문 안 잠갔네. 우리는 이제 난바 스테이션으로 갑니다. 잘 있어. 오늘 돌아가는 날이긴 하지만 저녁에 돌아갑니다. 아직은 시간이 좀 있어요. 약 5시간 정도 밖에서 놀 시간이 있는데, 중요한 거는 문제는 짐이에요. 짐이 좀 있어서 난바까지는 가야 돼요, 일단. 왜 이렇게 뭐야 그거?
뭐가 났어.
<laughs> 뭐가 어제도 그랬지만 이 길 정도 지나갈 때 저희 몰골은 상당히 부어 있습니다. <laughs> 꿀잠. 저거 지금 욱일기 지금 지나갔는데요. 전범기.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데 <laughs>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인정해야죠.
저런 게 당당할 필요는 없다.
저런 게 당당할 필요 없고 속으로 그냥 속으로 감춰놓고 가져가는 건 뭐라 안 해. 그거 있잖아요. 일코. 뭔지 알아요? 신조어인데.
내 자신을
일반인 코스프레. 난 남들과 다 똑같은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도 돼요, 저런 거는. 이 짐 가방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짐이 말 그대로 짐이에요. 가야 돼. 형이 먹고 싶은 걸로 딱 골라. 나는 따라갈 테니까. 난카이 Railway. 저기 로커 있네요. 저기 로커. 작은 게 300엔인데 우린 작은 걸 못 넣잖아요. 내가 지금 통전이 얼마가 있더라. 일단 넣어보죠. 진짜 두 개가 들어가면 개꿀인데. 아, 큰 거야? 여기 있다. 있다. 자, 이게 600엔. 아무래도 하드를 밑에다가 놓고 저는 백팩도 버릴 겁니다. 뚜시. 나름 수월하게 이렇게 코인로커에다가 짐을 맡겼어요. 일단 여기에도 식당들이 막 있거든요. 주변 동네로 가죠. 술집 거리.
술 마시는 데인가 보다.
여기도 식당이고요. 식당. 여긴 덮밥이랑 모시조개탕 뭐 이런 거. 장어랑 요거 890엔. 아, 스키야. 스키야 알아요. 이거 체인점이고. 어서 옵쇼. 저쪽에 앉을까요? 아, 우나기동. 장어덮밥에 소고기 토핑. 난 골랐어요. 장어덮밥을 먹겠습니다. 자, 나왔습니다. 이거는 장어덮밥, 이건 장어 소고기 덮밥. 이거 라지 사이즈, 이거 미니 사이즈. 자,
어느 쪽 쪽이 더 잘
짭짤하니 좋네요. 어쩌다 보니 우나돈을 처음 먹어보네요.
뭔가 장어를 좀 먹고 싶어갖고.
다른 데서는 밥을 이만큼씩 안 주거든요. 근데 덮밥집에 오면 미니를 시켜도 밥을 많이 줘요. 저번에 각도랑 먹을 땐 스몰 먹었어요. 난 밥을 좀 많이 먹는다 그러면은 뭐 더 큰 걸 시키셔도 되는데, 그냥 평범한 정도로 먹는다 그럼 미니 정도도 충분할 거예요. 먹고 어차피 여러분들은 디저트 드실 거니까. 그리고 기본적인 반찬이 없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된장국 하나 시켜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뭐 샐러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.
된장국 세트도 있고.
그리고 김치도 있고 낫또랑 두부 이런 종류도 있어요. 김도 있고요. 장어 껍데기가 너무 좋아. 이 된장국에는 미역이 들어있습니다. 말로 표현하지 않고 그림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끝. 네, 이렇게 단품으로 먹으면 550엔 정도도 있고요. 여기입니다. 스키야. 여기는 체인점이니까 그냥 보이시면 한번 들어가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분이 이런 말 하잖아요. 그냥 담배 피고 싶다 이거예요. 다리가 뭐가 아파요 지금 앉아 있었는데. <laughs> 코카콜라 라임. 코카콜라 라임? 마지막 100원. 약간 느끼하다 싶을 때 탄산 쫙 먹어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착. 근데 향은 뭐 특이한 게 없는데 딱히 뭐 이렇게 되게 강렬하진 않네요 생각보다. 뭐 지금 뭐 보는 척 하는데 아무것도 못 읽죠. 라임이라는 글자랑 이제 코카콜라 로고밖에 못 읽어요. 이제 이동하고
이고리 오뎅.
정면에 있습니다. 게임 스테이션, 타이토 스테이션. 떡 만들다 장갑 빠지는 애 아니야 얘?
よろしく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
아, 아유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이게 단데?
또야.
아, 정말 끝난 거 아니야? 바로 가죠. 되게 특별한 맛은 아니네요.